오늘 마지막 경주세요?
네.
오늘
터치스타맨 책임지고 가는 거예요.
1등급 말들의 1800m 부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4번 블루치퍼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반마신차 선행에 나섰고 3번 터치스타맨이 2위로 10번 알파킹이지 6번 오섬킹이지입니다. 직선주로에서도 4번 블루치퍼가 앞섭니다만 안쪽에 9번 바베어리언과 바깥쪽 3번 터치스타맨이 좁혀나옵니다. 4번 블루치퍼와 바깥쪽 3번 터치스타맨 두 마리가 맞붙고 안쪽에 9번 바베어리언도 뒷심을 발휘합니다만 4번 블루치퍼가 아직까지 선두 지킵니다. 바깥쪽 3번 터치스타맨 끈질긴 추격 4번 블루치퍼 그러나 뿌리칩니다. 4번 블루치퍼 선두에 3번 터치스타맨 바깥쪽에서 반마신차까지 좁힙니다만 더 이상 좁혀지지 않는 거리차 4번 블루치퍼가 다시 한번 벌립니다. 4번 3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 9번 바베어리언까지.
보폭에서죠, 보폭에서. 다리가 찢어지는 게 달라.
제가 9월 28일 군 입대를 앞두고 있어가지고 지금 머리를 자르게 됐습니다. 18개월 동안 이제 군 복무를 예정 중이고, 저도 이제 관객들이랑 같이 소통을 못해서 좀 아쉽게 됐습니다. 20대 초반부터 좀 열심히 제가 달려왔기 때문에 군대 가는데 후회는 없고 좀 쉰다 생각하는 의미로 열심히 복무하고 올 예정입니다. 팬 여러분, 18개월 동안 잘 군 복무하고 올 테니까 저 기억해 주시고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